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가랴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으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새해가 되면 새롭게 계획을 세우고 마음을 다잡아 새해를 시작하지요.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어떠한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한국 리서치에서 22년도 개인 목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세운 1순위가 70%로 건강 유지와 건강 회복이었습니다. 2위가 다이어트 및 체중 감량, 3위가 재산 축적 및 빚 탕감, 4위가 가족과의 관계 유지 및 개선, 그리고 5위는 나쁜 습관 및 나쁜 생활 패턴을 없애는 것, 그리고 자격증 취득, 그리고 자기개발, 새로운 취미생활 시작, 인간관계 개선 등의 순으로 자신들의 새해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 힘차게 출발하지요. 특별히 가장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도 하고 운동도 하고 나쁜 습관을 고쳐서 자신에 맞는 좋은 습관을 만들려고 목표를 정하고 있습니다. 그 출발선이 오늘 새해 1월 1일 아침입니다.
성도님들은 어떠한 계획을 세웠는지 저는 모르지만 각자 자신이 가장 하고 싶은 그리고 자신이 가장 필요로 하는 목표를 정하였으리라 믿습니다. 그 목표를 위해서 오늘 주일날 아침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 시작이, 그 출발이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표를 연말이 되면 멋지게 이루어 있으리라 믿습니다. 새해 계획을 일반적인 사람들의 목표를 여론조사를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가 있듯이 보편적인 계획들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평범한 사람들의 목표이지요. 사람들은 하나같이 보이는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몸짱, 그리고 좋은 자동차, 명품, 옷, 신발 등을 자신을 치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자신이 명품이 된 것처럼 보여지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나이가 들면 자신이 부자이기를 바라고 자신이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것을 바라고 명예를 얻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좋은 평판을 얻으려고 힘을 씁니다. 그래야 자신을 그런 것으로 가릴 수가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것들은 자신의 목표를 세우고 계획한다면 이는 불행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런 것으로 자신의 행복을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은 자신의 본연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그것은 가짜 인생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진짜 어떠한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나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특히 믿는 사람들은 어떠한 계획을 세우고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그것을 이루려고 해야 하는 것일까요? 물론 각자와 각자의 위치와 각자의 상황과 각자의 달란트가 다르기 때문에 목표도 다르고 계획도 다르게 세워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스가랴서를 강해하는 중에 새해를 맞이하였으므로 오늘 스가랴서의 본문을 통하여 새해에는 어떠한 계획을 세우고 그 목표를 어떻게 이루어 나가야 하는가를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1장 1절에서 6절은 스가랴서 전체와 그리고 1장에서 6장의 서론 역할을 하는 내용입니다. 또한 본문은 옛 조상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언급한 뒤 한 세대를 향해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옛 선지자들의 회개 촉구에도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불순종하는 내용이 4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이에 하나님께서 옛 조상들을 심판하십니다. 심판을 경험한 이스라엘이 참회적인 고백을 하는 내용이 5절에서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고 회개를 거부하여 결국 심판에 이르고 말았던 옛 조상들의 실패상을 그 본보기로 제시하면서 현재의 신앙 공동체를 향해 무엇보다도 회개의 자세가 절실히 필요함을 강조하고 있지요. 그러면 우리가 목표를 세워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믿음의 사람들의 목표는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지도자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조상들의 옛 조상들은, 너희들의 옛 조상들은 내가 내게로 돌아오라 이야기하였지만 내 말을 듣지 않고 너희들 마음대로 나를 버리고 우상을 섬김으로 결국에는 심판을 당하고 말았지. 그러니 너희들은 옛 조상들의 실패에 대한 삶을 살지 말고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촉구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약에서도 이러한 회개를 촉구하고 있지요. 신약의 회개는 구약의 회개와 다른 방식으로 취급하기도 합니다. 구약의 회개는 죄악으로부터 돌이켜 하나님께 다시 돌아감을 뜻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신약의 회개는 다시 돌아가는 것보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반응하는 것, 즉 회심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회심을 한 그리스도인들도 죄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으며 죄의 유혹에 넘어가 죄를 지었을 때는 회개를 통하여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과 신약을 막론하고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즉 회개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의 필수적인 것이라는 <clears throat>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가 없이 구원이 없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세례 요한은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도끼에 잘려 나가듯이 악한 행실에서 돌이키지 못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11절에서 14절을 보시면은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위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들에게서 강탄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 알라 하니라. 이와 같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강조한 세례 요한은 단지 죄에 대한 자백만이 아니라 전인적인 삶의 방향 전환까지 회개의 과정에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죄에 대한 인식과 고백, 그리고 나아가는 하나님을 향한 삶의 방향 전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죄악의 행실에서 돌이키지 못하는 성도를 향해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21절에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우리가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과 호색함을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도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벗어나 잘못된 길로 행하는 아시아 교회들 향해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올 것을 촉구하며 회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2장 5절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계시록 2장 16절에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계시록 2장 21, 22절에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라는 이 말씀처럼 우리의 처음 행위, 예수를 영접했을 때 순수한 그 마음, 세상에 물들지 않고 순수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 예수를 믿는 것을 세상의 이익과 무관하게 그리고 자신의 이익과 무관한 순수한 그 자체의 행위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기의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상으로는 음란한 행위이지만 하나님과 관계에서 올바른 관계가 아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다른 우상을 섬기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요즘은 돈이 우상화되어 있지요. 하나님보다 돈을 사랑하고 돈 때문에 하나님을 배신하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길에서 하나님께서는 회개를 촉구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새해부터 무거운 말씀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의 목표는, 우리의 계획은 진정한 회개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에서 탕자가 아버지의 유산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유산을 다 탕진하고 이제 오갈 데 없어 돼지 우리에서 돼지밥을 먹고 있다가 아버지가 생각이 난 것입니다. 아버지 집에서는 먹을 것도 많고 행복하게 지냈는데 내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 차라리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아들이라고 말고 그냥 종이라도 받아준다면 거기가 좋겠구나 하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때 아버지는 아들이 언제 돌아오는가 문 밖에 서서 기다리고 계셨지요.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들의 마음이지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돌아오기를 문 밖에 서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향해 가지 말고 이제는 돌이켜야 합니다. 그것이 올해 목표를 두고 행해야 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성도들의 목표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물고기는 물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물은 물고기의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이지요. 이와 같이 사람도 생명의 근원을 바로 알고 있을 때 참된 삶의 의미를 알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헛된 우상이나 자연 속에서 인간의 생명의 근원을 찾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위들은 어리석은 자들의 행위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창세기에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이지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것처럼 인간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서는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것이지요. 이제 새해 목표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 것에서 우리의 목표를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성도들의 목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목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데 있습니다. 말로만 순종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주여 주여라고 말만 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바로 믿음을 가진 사람이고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고린도전 고전의 헬라어 문헌의 용법에 보면은 동사 페이다르케오는 형용사 페이달로스, 즉 상관이나 정부 또는 권세에 순종하는 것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복종하다, 순종하다라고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지요. 신약성서 사도행전 5장 29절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순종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보라, 가로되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리라. 그리고 사도행전 5장 32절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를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라는 말씀처럼 성도들의 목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성도는 순종할 수가 있겠지요. 그러기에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목표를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도의 새로운 목표와 계획은 먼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하는 목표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회개의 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회개라고 하면 요즘 성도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좋은 말, 희망적인 말, 복받는다는 말, 모든 일이 잘 될 거야, 이런 말들을 좋아하지요. 그저 세상적인 보이는 것만 추구하는 세상에서 회개라고 하는 말은 마음의 부담이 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것인지 아니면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믿어주는 것인지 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는 선택을 하여 그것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또한 믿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순종의 삶이 쉽지 않기에 그것을 목표로 성령님께 간구하고 도움을 요청하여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